이번 순서는 저희 모노플로와 음악으로 추억 여행을 떠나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준비됐나요?
준비 되셨나요?
준비됐다면 박수!
박수! 자, 출발하기 전에 안전벨트 꼭 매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한국 대중음악의 어, 토대가 된 시대, 시대이지요. 칠십 년대를 대표했던 밴드 산울림의 음악으로 첫 단추를 채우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놀아요. 공을 차며 뜀을 뛰며 놀아요. 우리 같이 불러요. 예쁜 노래 고운 노래 불러요. 이마엔 땀방울 마음엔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개구쟁이. 우리 같이 놀아요. 공을 차며 뜀을 뛰며 놀아요. 우! 우리 같이 불러요. 예쁜 노래 고운 노래 불러요. 이마엔 땀방울 마음엔 꽃방울 나무에 오를래 하늘에 오를래 개구쟁이.
자, 이제 천구백팔십 년도로 올라가 볼 차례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는 우리나라 대중음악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아티스트, 아티스트와 히트곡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들려드릴 곡은 조용필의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비에 젖은 풀잎처럼 단발머리 곱게 빗은 그 소녀, 반짝이는 눈망울이 내 마음에 되살아나네. 내 마음 외로워질 때면 그날을 생각하고 그날이 그리워질 때면 꿈길을 헤매는데 어, 못 잊을 그리움 남기고 그 소녀 데려간 세월이 미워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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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번 연도는 구십 년대입니다. 여러분들, 구십 년대에는 정말 다양한 장르가 쏟아져 나오는 시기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한국 대중음악의 레게 열풍을 일으킨 김건모 씨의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네가 지금 나라면 넌 웃을 수 있니? 혼자 남는 법을 내게 가르쳐준다면 농담인 듯 진담처럼 건넨 그 한마디, 안개꽃 한 다발 속에 숨겨진 편지에 안녕이란 두 글자만 깊게 새겨있어. 이렇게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랐어. 아무런 준비도 없는 내게 슬픈 사랑을 가르쳐준다면 넌 핑계를 대고 있어.
네, 다음으로는 이천 년대입니다. 이천 년대에는 댄스 음악이 유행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자 솔로 가수들이 히트 행진을 이어나갔습니다.
네! 그녀의 화려한 외출이 시, 아, 시작된다.
Just one ten minute 내 것이 되는 시간 순진한 내 숭에 속아오는 남자들 베이비 다른 매력에 흔들리고 있잖아. 나는 달라 그녀와 날 비교하지 말아줘. 어느 늦은 밤 혼자 들어선 곳 춤추는 사람들 그 속에 그녀와 너 왠지 끌리는 널 갖고 싶어져. 그녀가 자리를 비운 그 십 분 날 지루했던 순간이 널 보는 순간 달라졌어. Telling you 오래된 연인 그게 아니던 중요한 사실은 넌 내게 더 끌리는 I say no해. 그녀는 지금 거울을 보며 붉은색 립스틱 화장을 덧칠하고 베이비 높은 구두에 아파하고 있을걸. 나는 달라 그녀와 날 비교하지 말아줘. Just one ten minute. 안녕하세요. 저희는 밴드 모노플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팝을 기반으로 장르의 한계에 머물지 않고 삶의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밴드 모노플로입니다. 소감이요? 네. 소감 어때?
소감. 음, 이렇게라도 이제 앞에는 안 계시지만 온라인이죠. 오프라인 아니죠. 온라인이죠. 그쵸?
오프라인 아니잖아.
그쵸?
<laughs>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어, 다양한 아티스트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뭐 밴드 음악뿐만 아니라 정말 어, 음악, 뭐 무용, 그리고 뭐 연주적인 뭐 한국 국악, 뭐 이렇게 다양한 포맷의 어, 공연을 스트리밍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저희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밤이라는 곡인데요. 저희 모노플로의 대표곡이자 그리고 저희의 데뷔곡입니다. 꿈을 말하고 있는 밤 들려드릴게요. 어두운 밤거리를 따라 희미하게 비틀대는 가로등 불빛, 나 홀로 차가운 공기 속 숨을 쉬어 밤하늘 별 나를 비웃는 듯 나와 다른 모습으로 선명해지고 또다시 허전함만이 나를 채우네. 춤을 춘다 빈 거리를 거닐며 눈을 감고 나를 그린다. 흐릿해져 사라지는 그림자 다시 내게로 돌아온다. 저 멀리 화려한 도시의 불빛 서로 다른 모습으로 입을 맞추고 끝없이 반짝거리며 번져가 있네. 춤을 춘다 빈 거리를 거닐며 눈을 감고 나를 그린다. 흐릿해져 사라지는 그림자 다시 내게로 돌아온다. 모두가 사라진 이 밤에 고요한 바람만이 나를 감싸고 짙게 깔린 어둠 까만 그곳에 내 모습 보이지 않아도 춤을 춘다. 빈 거리를 거닐며 눈을 감고 나를 그린다. 흐릿해져 사라지는 그림자 다시 내게로 돌아온다. 춤을 춘다. 한 걸음을 디디며 불안한 손끝을 바라본다. 밤을 넘어 어두워진 이곳에서 아른거리며 빛을 낸다. 아, 아, 아.